안녕하세요, David입니다. 오늘도 끝입니다. 끝! 뭐가 끝이냐? 온타리오 리얼터 시험 합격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. 가장 쉽게 하지만 제대로 배워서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캐나다에서 한국어로 진행하는 온타리오 리얼터 시험 수업은 오로지 David만 제공합니다. 자, 이번에 열여덟 번째 모듈은요, 오퍼를 counter offer를 하고요. 또 어, 오퍼가 여러 개 들어오면 이제 서로 경쟁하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이에요. 자, 볼게요. 기본적으로 계약서에 여러 가지 어떤 조건들을 집어넣을 수 있겠죠, 당연히. 당연히 여러 가지 조건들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. 뭐 상관없어요. 이런 조건들을 집어넣을 때는 이런 조건들은 반드시 clear해야 되고요. 쉽게 이해 가능해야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리고 그룹으로 묶어 놓는 게 좋겠죠. 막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은 뭐 뭘 말하는지 잘 모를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요. 어, 우리가 아주 조심히 리뷰를 할 필요가 있겠죠. 당연한 거예요. 간결하고 또 그 뭐야 애매하게 써놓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, 당연히. wordy하게 써놔도 안 돼요. 애매하게 막 저기 어, 글로 길게 썼다라는 거죠. 이러면 안 되죠. 네, 정확하고 어, 분명하게 써야죠. 그렇죠? 자, 그런 다음에요. logical sequence에 따라서 네, 논리적인 어떤 흐름이 있죠. 어떤 순서에 따라서 잘 써야겠죠. 자, 넘어가서요. 이런 어떤 조건들은요. stack이라는 말은 하나하나 쌓겠다라는 거예요. 하나를 쌓아놓고 위에다가 또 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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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치 뭐 햄버거 이렇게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쌓겠다라는 거 아니에요. Stack. 그쵸? 이렇게 순서에 맞게끔 쌓아야 된다. 그쵸? 우리가 어쨌든 이런 저기 컨디션은요. 여러 가지 컨디션은 precedent condition이 있고요. 선제 조 선행 조건이죠. 후행 조건으로 subs 어, subsequent 저기 뭐 컨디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저, 이게 순서를 좀 맞춰서 하라 이거예요. 처음에 일단 모기지가 중요하잖아요. 모기지 얼마 받아온다. 그 다음에 모기지가 되면 뭐 inspection 한다 뭐 이렇게 써놔야겠죠. 그렇죠? 네. 자, 넘어갔어요. 자, 우리가요, 만약에 오퍼에 대한 게 있잖아요. 오퍼를, 그러니까 seller 측이 있고요. Seller가 있고 바이어가 있어요. 그러면 seller 측 realtor 이렇게 있죠. 바이어 측 realtor가 seller 측 realtor한테 오퍼할 거 아니에요, 당연히. 오퍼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요, withhold 그냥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. 바로 말해야 돼요. Seller한테 바로 알려줘야죠. 알려준다. 그렇죠? 바로, 바로 알려줘야지. 막 갖고 그냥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요. Realtor 스스로가 네, realtor 스스로 여기 registrant라고 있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는 licensee라고도 부르고 registrant라고도 부르는 게 우리는 등록된 사람이잖아요. 어, 저기 정부에 등록된 사람이니까 이것도 realtor랑 똑같은 소리예요. 자, realtor 스스로가 지가 결정하면 안 돼요. 이 오퍼를 받아들일지 거절할지. 무슨 소리냐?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저도 이제 실제 경험인데 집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육십만 불에 판다 이거예요. 제가 오퍼를 얼마에 넣냐? 뭐 오십이만 불에 이렇게 넣었어요, 오퍼를. 넣었더니 전화가 왔어요, 이 realtor한테. 야, David, 너 진짜야 그거? 그래서 진짜지. 그럼 뭐 가짜예요? 내가 고객 서명까지 다 받아가지고 한 건데? 진짜다. 그랬더니 장난이냐? 그래요. 장난 아니다. 아주 진지하다. 그랬더니 아니 씨, 왜 이렇게 싸게 했냐? 이거를 지금 그 이거를 고객이 받아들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난 요즘에 이 가격이 맞다고 생각하니까 일단은 너는 저기 집주인한테 말해. 그랬더니 아, 싫대요. 자기는 이거 말해봤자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말 못하겠대요. 제가 아니 씨, 그런 게 어딨냐고. 너는 저기 말을 해야 되는 게 어, 네 법적 의무인데 했더니 아, 됐대요. 근데 어, 싫대요. 안 하겠대요. 근데 그 사람이 막 top 일 퍼센트 막 이랬어요. 외국 사람이었어요. 외국 사람이었는데 top 일 퍼센트인데 그따구로 하더라고요. 이거 다 불법이에요, 불법. 근데요, 실제로 웃긴 건 뭐냐? 뭐 그래서 저는 아, 이 인간은 말이 안 통하는구나 해가지고 이제 고객한테도 아, 뭐 대화가 도저히 안 된다고 딴 거 찾자고 해서 딴 거 찾았는데 나중에 봤더니 얘네 가격 이거보다도 싸게 팔았어요. 안 팔린다 이거죠, 결국은. 그러니까 제가 말한 이 가격, 이 가격이 맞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미친놈들이 많아요. 어쨌든 realtor가 지가 결정해줘. 야, 그건 안 돼. 난 그 고객한테 못 말하겠어. 가격을 좀 올려. 지가 뭔데요? 네가 뭔데 나한테 그딴 소리를 하는데요. 예.